오늘 시간에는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계시록에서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1장 17절에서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장 17절에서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자, 내가 전에 죽었었다고 말씀하시는 촛대 사이에 인자 같으니, 그 촛대 사이에 인자 같으니가 요한에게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증거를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44장 6절에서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자, 이스라엘의 왕이신 여호와께서 역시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고 증거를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촛대 사이의 인자 같으니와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같은 분이 되시겠습니다. 촛대 사이의 인자 같으니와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같은 분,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을 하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본래는 아버지이신데 자신을 낮추어서 아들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본래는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그래서 스가랴 11장 13절에서 여호와께서 은 30에 자신이 헤아림을 받으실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은 30의 헤아림을 받으실 것을 말씀을 하셨다는 것. 스가랴 11장 13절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자, 여기에서 그 은 30개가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싹이라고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주님을 판 그 은 30을 성전에 던져놓고 죽게 되었는데 그 은 30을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기장이의 밭을 샀다는 것은 토기장이에게 그 값을 지불하고 산 것이 되겠고, 바로 은 30개를 지불하고 그 토기장이의 밭을 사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를 헤아린 그 싹이 토기장이에게 넘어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헤아린 바 그 싹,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은 30에 팔리신 우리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은 30에 팔리신 우리 주님이 되신다는 것. 그래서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그래서 죽으셨다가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스스로 있는 자이시고 독생자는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라 태어난 자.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태어나신 분이 아니고 스스로 있는 자, 만군의 여호와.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싹을 나게 하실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가랴 3장 8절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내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자, 여호와께서 자신의 종 싹을 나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싹이 바로 독생자, 그 싹을 나게 하시는데 그 싹이 바로 독생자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계시록 5장 5절에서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자, 여기에서 그 뿌리가 계시록 5장에 나타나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되시겠고, 바로 십자가에 죽으셨던 주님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그 뿌리가 이겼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뿌리가 바로 만군의 여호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와 뿌리는 같은 분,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은30의 헤아림을 받으셨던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뿌리에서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이 싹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은 독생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다지파는 계시록 7장에서 인침을 받는 유다지파, 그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 그래서 그 뿌리에서 싹이 나오게 되는데, 그 싹이 바로 독생자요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사자는 동물의 왕 그 사자를 가리키고 있고, 바로 그 뿌리에서 유다지파의 왕 다윗이 독생자가 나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신다는 것은 그 뿌리에서 싹이 나오는 것이 되겠고, 바로 은 30의 헤아림을 받으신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싹이 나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22장 16절에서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그래서 나 예수는 바로 은 30의 헤아림을 받으셨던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증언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내 사자가 바로 독생자요 내 종 싹을 나게 하신다는 싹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싹을 보내어서 증언하게 하셨다는 것. 그래서 그 독생자가 계시록 10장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서 있는 힘센 천사, 그가 바로 독생자요 싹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자, 나 예수는 은 30의 헤아림을 받으신 만군의 여호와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고, 그리고 다윗의 뿌리 바로 독생자의 뿌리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다윗의 뿌리라고 할 때 그 다윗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할 때 그 다윗은 다른 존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그 뿌리요 그 자손이라고 헬라어에 또 영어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주님께서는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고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고 또 다윗의 뿌리, 바로 독생자의 뿌리가 되셔서 그 독생자를 싹으로 돋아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종 싹은 독생자요. 그 독생자는 백성들의 무덤에 들어있는 몸을 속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독생자가 이 마지막 날 구속자가 되어서 백성들의 영을 포함해서 몸까지 구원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은 30에 헤아림을 받으시고 백성들의 영혼을 구속을 하셨고, 독생자는 마지막 날 백성들의 썩어짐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몸을 구속을 하게 되고 이제 백성들의 모든 영과 몸을 구원을 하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독생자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모든 영과 몸을 구원하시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9장 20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자, 구속자가 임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구속자가 마지막 날 백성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속자가 임할 때, 이제 그 백성들, 택하신 백성들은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속자가 바로 독생자요. 독생자가 시온에 임하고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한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뿌리에서 뿌리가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그 싹인 독생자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59장 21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자, 그들은 바로 야곱이 되겠고 이스라엘이 되겠는데, 자, 그들과 세운 하나님의 언약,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그래서 그들과 세운 언약은 온 이스라엘, 첫사람 아담부터 이 마지막 날 택하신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이 되겠고, 그 언약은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바로 독생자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독생자 입에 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내 입에서와, 바로 독생자의 입에서와 독생자의 후손의 입에서와 독생자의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독생자에게 내 위에 있는 나의 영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 내 입에 둔 나의 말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9장 21절을 다시 보게 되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독생자의 입에서 또 그 독생자의 후손의 입에서 독생자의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여호와 아버지의 말씀이 떠나지 아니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입에 두신 아버지의 말씀은 바로 요한복음 17장 8절에서 아버지께서 독생자에게 주신 말씀들이 되겠고, 그 말씀들은 그 독생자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아버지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 바로 처음에 태초에 그 독생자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오게 되었고, 마지막에 아버지께서 그 독생자를 세상으로 보내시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독생자의 입에 두신 아버지의 말씀. 그래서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18편에 관한 말씀, 이 시편 18편은 독생자에 관한 비밀이 되겠습니다. 이 시편 18편은 마지막 날 독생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 독생자에게 응하게 될 아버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18편 50절에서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자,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신다는 것은 독생자에게 큰 구원을 주신다는 것이 되겠고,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신다는 것은 바로 독생자에게 인자를 베푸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큰 구원과 그 인자하심, 그것이 영원하도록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영원하도록 독생자와 그 후손에게로더라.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영원토록 그 인자가 떠나지를 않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왕에게, 독생자에게 큰 구원을 주실 때 먼저 변화가 됩니다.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게 되는데, 그때 백성들보다 먼저 변화된다는 것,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